층으로 뛰.
일 인칭이죠.
야, 일로 와봐.
어?
내 머리로 뛰어봐.
왜?
같이 죽나. <laughs> 방해가 궁금하대잖아.
아, 그 힘들어. 너무 힘들어.
야, 야, 여기, 여기 점프대 있잖아. 여기 점프대 올라가 있을게. 야, 같이 죽으면 어떻게 셋 다. <laughs> 야, 여기 있을게. 나한테 뛰어봐. 어디 있어? 나 보여?
힘들 것 같은데 맞추기. 어, 보여요.
앞으로 살짝 뛰면, 살짝 뛰면 되지. 살짝.
어, 갑니다.
벽에 붙어서 살짝.
갑니다.
걸어서, 어, 걸어 살짝 뛰어.
갑니다.
어, 뛰어.
어.
내 몸, 내 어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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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? <laughs> 아니야, 내만 죽어.
아, 머리 튼튼하네.
어, 머리 튼튼하게 헬멧 써서 그래, 니가.
머리
아, 조끼 없는 게 마음의 병이 되네. 계속. 하나 기절. 자. 아, 저 새끼 저거.
살리러 왔다.
어. 지금 세 명 다 위치 알, 어딘지 파악됐어. 삐라. 얘네 다 건너편이야.
세 명 다?
어, 어, 세 명 다 건너편이고, 저 바위 있는 쪽에 둘에 아까 뛰어내려온 애 하나. 쟤 자기, 어, 내가 기절시킨 애는 죽었어. 아, 쟤 하나 있다. 나 자리 잡으러 간다. 어,
어, 오른쪽, 오른쪽.
어, 어, 뒤집 뻔했네, 씨.
<laughs>
저 야자수 앞에, 야자수 앞에 하나랑 내 위에 하나.
맞다.
어, 나 가야 되는데.
어,
아, 여기 안전이네.
얘네 한 팀이었어.
케이비에스. 어, 돌았어, 잭.
나이샤. 진짜 졸라 존버였다.
흐엉이 그딴 슬슬 불이 붙는걸?
없어?
안 떴거든.
그래도 배그를 하면 하루를 좀 배그를 좀 한 것 같아서 뿌듯하거든? 근데 오버워치 하면 시간이 쓰레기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시간이 증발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그냥 뭐 한 거지? 멍하게 그냥.
복자 저희 앞에 떨어졌어.
내 앞에, 내 앞에.
탄이 없어.
어, 내가 잡을게, 이 새끼. 내가 잡.
끝.
하나 더, 하나 더. 왼쪽에 있고, 그 건물 앞쪽에도 있어. 형, 복자 형 오른쪽에도 있어. 저 살려도 될 것 같아.
쟤 노란 컨테이너 뒤, 노란 컨테이너 뒤.
어? 와, 이게 헤드 맞나?
걔 개핀데?
살리, 살려, 살리고 있어요, 지금. 그 시차가 있거든요? 살리고 있어요. 나이스.
형, 위에 우리 봤어요. 우리 봤어요. 위에 보세요.
야, 위에 있어, 위에.
위에 우리 봤습니다.
연막 까고 달리려고 그러네. 수류탄 네 거야?
예.
저, 걔 다 끝났다. 야, 보급이, 아니야, 바로 킬 떴어.
아니야, 하나 남았어요. 이거 하나 있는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걔 다른 애네.
우리 가야 되는데.
어, 멀진 않아, 근데. 근데 쟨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, 어쨌건.
아, 킬 뜬 게 내가 죽여서 킬 뜬 거예요, 형.
킬. 아, 그런 거였어?
아.
아, 좆됐다. 어? 너 어디로 내려갔냐?
와, 와, 와.
어?
얘 골, 골. 아.
네.
형, 얘 좀 쏴주면 안 돼?
잠깐만.
딱, 아, 어, 하, 하, 히, 히.
어,
아, 씨발.
하. 제발. 제발. 하, 하, 하. <laughs>
아, 나 낭떠러지 떨어졌어.
형 뛰어야 돼. 일라가 벌써 뛰어야 돼. 뛰어, 뛰어, 뛰어야 돼.
오른쪽에 있어. 바로 앞에.
와, 안 된다, 안 된다. 안 된다. 됩니다, 됩니다, 됩니다. 아, 총. 와, 어그.
아, 어그 먹었구나.
예. 두 명 기다리니까 남은 거 네 명이에요.
얘 기절 어떻게, 얘 기절 어디 갔지?
와, 어그 쩐다.
저 나무 뒤에 내가 하나 기절시켜놨는데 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요 나무에 하나 기절시켰거든?
걔 죽었어요.
죽었나?
킬 떴어요.
나 다음 자기장 또 고쳤지? 조금 겨, 조금 가야 돼.
응, 자리 좋다. 응.
어우, 진짜
근데 저 앞,
하.
Kill, kill, kill. 어? 이 대 일 대 일인데? 할만한데요?
지금 저 기절이지. 아, 사망이구나.
네, 이 대 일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.
형, 오른쪽에.
어,
일 대 일 대 일.
형 또.
한 발.
쟨 자기장에 죽겠는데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니요.
둘 다 살았어. 둘 다 살았어.
여기 있었는데? 쟤네 한 편이냐?
아, 거기 있어.
한 편 아닌 것 같은데.
아, 한 편 아닌 것 같은데? 요 앞에 있었는데, 하나는? 하나는 여기고, 하나는 요 밑에고.
어,
형, 어그가 낫지 않아요? 얘네들은 왜 안 싸워, 서로.
형, 월 밖이에요? 밖이에요. 이십 초.
어, 씨. 왜 못 올라가?
같은
형, 자기장 와요.
어.
치킨 먹었다.
되게 없구나. 나이스.